아트박스라는 데를 오고 싶어서 열광하는 데는 한번 가보자. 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어, 진짜 클로버야?
진짜 클로버야. 어. 녹음 당근 볼펜. 이렇게 해서 이제 녹음하는 건가 보지. 열한 시 반에서 딱 두 시면 끝이다. 얼큰한 만둣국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매워 매워. 청양고추가 많이 들어갔어. 들기름에 푹 찍어. 맵찔이들 못 먹어.
선배가 추천했던 맛집 중에 최고예요.
맞더라, 맞더라.
하늘색 장갑을 어디서 나셨어요?
어디서 나긴.
수술 장갑인 줄 알았어.
<laughs> 천치.
아니, 여기는 무슨 일로?
아, 오늘은 아트박스라는 데를 오고 싶어서. 물론 내 나이에 아트박스 이러시는 분도 계시겠지. 하지만 우리 나이에 늘 땅만 보러 다니는 건 아니야.
아, 요즘 외국인들이 다이소보다 아트박스에 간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데는 내가 한 말 있잖아. 사람들이 열광하는 데는 한번 가보자.
그리고 저희가 이 아이디어가 사실 아트박스가 칠십 년대 중반부터 있었다는 또 논쟁으로.
어, 그치, 그치. 어, 나는 아직도 확실해. 종로에 거기 하나 있었던 것 같아. 내가 중학생 때 국민학생 동생을 데리고 거기 갔었단 말이야. 가서 스누피가 그려져 있는 통통한 동전 지갑 산 기억이 너무나 어린 나이에도 되게 이름을 잘 줬다고 생각했어. 아트박스. 그게 너무 기억이 나고. 음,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이쁘대요. 옷이 너무 이쁜가 봐.
오늘 추워서 이거 무스탕, 손정완. 이거는 그때 오래돼가지고, 그치, 나 질투하신 때 나 아마 맞춘 걸 거야. 이거는 나 그냥 캐주얼하게 잘 입는 필라? 자, 여기가 그 유명한 아트박스.
그때도 이렇게 로고였어? 이랬어요?
빨강은 아니었던 것 같아. 흰색. 확실히 기억나. 그야말로 예쁜 쓰레기라고 하잖아. 하지만 그게 너무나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게 있잖아. 이렇게 가격이 괜찮거든? 그래서 막 사다 보면 십만 원이 넘어. 픽하는 거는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바구니에 뭐 써있네?
바구니에? <laughs> 담아야 내 거 된다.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보고 아 귀엽다 귀엽다 했는데 담아야 내 거 된다. 와, 너무 이런 걸 좋아해. 변기 안에 있는 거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티비 화면이 바뀌는 거야. 이러면 또 다른 게 되고 또 다른 게 되고. 어, 히히히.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이런 거 그냥 백에다가 백으로 딱 하면 음. 이런 소품이 왜 좋냐면 우리 같이 늙은 사람도 백에 무슨 맨날 내 지압복이나 <laughs> 호두두알 이런 거보다 이런 거 딱 해놓으면 뭔가 신선하고 예쁘잖아. 그리고 그 사람이 몰라도 좀 호감이 가지 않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너무 무섭게 생기고 막 이랬는데 딱 볼펜을 꺼냈는데 볼펜이 너무 귀여워. 그러면 아 저거 딸이 좋나 뭐 와이프가 좋나 이러면서 그 사람이 좀 이게 어머, 녹음 당근 볼펜. 이렇게 해서 이제 녹음하는 건가 보지. 요것도 하나 해보자. 요거는 녹음하니까. 어.
아, 선배 계약할 때 딴소리 못하게 녹음하면서 계약서 쓰는 거지.
어. 그거 이거 갖고 되나? <laughs> 어머, 이게, 이게, 이게 되게 유명한 거야. 계획인데, 이게 이제 아트박스의 되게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건데, 계획이가 너무 게을러서 자기 행성으로 못 돌아갔어.
아, 네.
어, 그러니까 뭔가 위안이 오잖아. 아, 얘도 참 게을러서 지 행성을 못 찾아갔구나. 아. 얘도 못 갔는데. 야, 이런 거 너무 좋다. 음성 변조 메가폰. 네 가지 버전으로 음성 변조 가능하대. 내가 한 번은 딱 전화가 왔는데 누가 봐도 이건 보이스피싱이야. 나 아닌 것처럼 하려고. 예. 그런데요? 그런 리가 없는데요? 막 이러고 있는데. 나 사우나 들어가기 직전이라 옆에 안내하시는 여자분이 계셨었어. 근데 그분은 어, 최화정 원래 목소리는 저렇구나. 근데 내가 딱 끊고 나서 아니에요 이럴 수가 없잖아. 어, 말 못했어. 그럴 때 이렇게 딱. 안녕하세요. 나 이거 한번 해볼 거야. 음성 변조. 음, 음.
좋아요.
음. 가면서 이게 길을 잃지 않고 착착 하려면 나는 이런 아트박스에 육십육 세의 여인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여유로운 거 아니야? 우리라고 맨날 건강식품 코너에만 서 있는 게 아니라 가끔은 왜 콘 아이스크림 이런 데 서 있으면 기분 좋잖아? <laughs> 있고 이거 봐. 이런 미니 마이크를 사야 되나?
아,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산다? 구천구백 원. 응.
노래 좀 부르시니까 또 한 번만.
나 노래하는 거 어떻게 알아?
구창모 노래 부르면 되잖아.
하늘에 구름 떠가고 보랏빛. 아이고, 진짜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다 귀여운 걸 좋아하나 봐. 그치, 귀여운 게 좋지. 이거 봐, 이건 김밥이야. 외국 사람들은 사겠다, 김밥. 어. 라면도 있고 핫도그도 있고. 진짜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하고 돈 벌 구석은 어딘가 있는 거야. 이거 봐, 지하철 마그넷. 우리 성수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성수? 어, 성수인데. 성수. 아니, 근데 이걸, 이걸 어디다 붙여놔?
현관에 붙이잖아요.
어. 뭐라 하잖아. 어.
너무 많이 드러나 있는 거는 좋지 않으니까.
음. 그리고 이게 너무 귀여운 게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옆으로 붙이는 거야. 어, 너무 더 예쁘지? 진짜 성수역처럼. 어.
아, 외국인들이 오면 환장하겠다, 여기.
그러니까. 어머, 캘린더 또. 그러니까 이런 거는 대부분 이제 그날 스케줄을 쓰잖아, 그 주에. 이게 좀 직관적으로 딱 들어오는 게 좋아, 나는. 아, 이런 부적도 좋아. 야, 반배정 성공 부적도 있어. 오히려 이런 게 그래도 클래식하다. 진짜 클로버야. 헉, 진짜 클로버야.
어, 진짜 클로버야?
어. 그렇지, 이거 붙인 거 아니지?
진짜 풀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보통 세이클로바가 많잖아.
아, <laughs> 아 설마.
어. 어, 근데 내 입으로 만든 거 아니지? 어, 이거 하는 사실 난 처음 봐. 이거 봐, 다 이런 꾸미기가. 그러니까 가방에 뭘 안 달면 이상해. <laughs> 이런 게 귀엽다. 액막이 명태야. <laughs> 이런 거 다 좋아하지. 깜놀 장난감. 어차피 인생은 장난이지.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 자, 포즈 취해 이러는데 물이 찍 나가는 거야.
아, 물총이에요?
어. 아이고, 이런 거 토마토 케찹, 케찹 나오는 거. 칙칙.
이거 있어.
뭐, 아, 때밀이 타월.
아, 여기 노란색 내가 선배 그 흰색 보고 내가 기절했잖아.
그래, 그래. 어, 예뻤잖아.
<laughs> 그거 보고 만든 거 아닌가?
<laughs>
어, 깨수건이 어떻게 흰색이 있어?
핑크나 그린은 졸업해야지. 어, 때르메스, 이건 사야겠다.
그건 뭐예요? 약터.
약통, 어, 이렇게 약 맞는 게 아니라 뭐 반지 같은 거, 귀걸이 같은 거, 막 이런 거 넣어놔. 그러니까 사람이 뭐라고 이런 것도 고르게 되네. 아니, 똑같은데 그림이 달라. 이게 더 좀 깨끗해 보이긴 하고, 그치? 인생은 결국 선택이잖아. 식당 계산 다 끝나고 누룽지 사탕이랑 막 오렌지 사탕 주면 그걸 또 막 사람 밀리는데 <laughs> 빨리 잡아야 되는. 아, 누룽지 먹을까? 오렌지 먹을까? 레몬 먹을까? 딸기 맛? 막 이런 거는 메리트가 있지. 초미니 손톱깎이. 근데 이거는 단점이 뭔지 알아? 필요할 때 절대 못 찾아. 아, 그래. 요즘은 상처 났을 때도 이렇게 귀여운 걸 이렇게 붙이고 그러더라고. 그 세상이 너무 변했는데 내가 과도기를 다 거쳐서 살아가는 사람이잖아. 혼란의 육십 년대, 번영의 칠십, 팔십 년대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항상 과도기적인 삶을 살아가지고. 근데 마음은 똑같단 말이야. 아직도 이렇게 아트박스 와서 요걸 살까? 저걸 살까? <laughs> 이러고 있잖아. 이거 너무 이쁘다. 연필. 그 깎는 느낌이 또 좋아. 칼로 깎아도 되고 나 연필 깎기 있거든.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봐봐봐. 이렇게 쓰잖아? 지워져.
아.
와, 오, 이거 사야겠다. 아, 이거 너무 좋다.
한 개 남은 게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내가 볼때.
한 개 남은 거. <laughs> 이게 뭐냐면 가위하고 칼하고 자하고 함께 있는 거야.
가위가 어떻게 있어요? 조그만한데?
노즈워크 슬리퍼. 우리 강아지 장난감이다, 여기. 어.
노즈워크. 노즈워크 슬리퍼가 무슨 말이야?
속에다가 까까를 넣어놔. 그럼 얘가 이제 하는 거야. 이거 신는 게 아니라.
아, 찾으면서.
어, 어, 어.
스티커.
이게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아트박스의 정체성이야. 이걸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 뭐 핸드폰 뒤에도 붙이고 다이어리에도 붙이고, 어, 이런 것도 얼마나 귀엽겠어. 봉투에도 붙이고 그냥 다 붙이는 거야. 봐봐, 이렇게 조그만 거 이런 거 있잖아. 막 다이어리에 다 붙여.
야, 이건 뭐 뜯다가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눈이 안 보일 때잖아. 눈이 안 보이는데 이런 걸 딱.
뭐 안 살 거면서.
<laughs> 아니지, 이거 보고 있는 거지, 보고 있는 거지.
왜 스티커 좋아하는구나. 지금 제일 오래 있어, 여기.
다 살 수 있는 재력이지만 제가 참겠습니다. 응.
자, 지금 가득 차고 있어요.
예. 어머, 웬 다이아. 오.
이쁘다.
와, 이거 하나 할까? 아, 머리 아파.
백 캐럿짜리 같아.
아, 머리 아프다. 잠깐만. 어머, 이거 먹는 거야?
어, 그 젤리 골라 담는 거.
오, 먹을래? 여기 사워 있어. 난 저게 신 거 좋아하거든. 와, 이거 좋지. Sour jelly beans. 어.
많이 담네.
아, 많이 담은 거야, 이거?
사천오백 원이죠.
아, 그래? 지금 이게 백 그램? 와, 이거 옛날에 sunflower 이거 해바라기 그거라고. 와, 이거 돌 초콜릿. 네. 외국에만 있었는데. 이거 봐, 딸기 모양 마시멜로우래. 한 개만 하자. 베스트라고 했으니까. 이거 수억 개 쓰는 거 아니야?
언니 가차는 안 해요?
가차? 아유, 몰라. 가차가 유명이라는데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가면서 어떤 걸 할까? 여기 하자.
나왔습니다.
어, 뭐, 뭐, 하지도 않았는데.
바로 나왔어.
그래서 열었는데 원하는 게 있으면 행운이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과일 모찌.
과일 모찌.
에이, 삼부점이 나왔어. 삼부점이 뭐야, 이거? 뭐 달걀 후라이 같은 거야.
이래서 이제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
돈 잡아먹는 기계예요, 언니.
어.
아, 열받아. 잠깐만.
상품이 나왔습니다.
모찌면 내가 오늘 점심 사준다.
뭐예요?
아!
와.
대박. 되는 사람 된다니까.
이거 잘 뽑는다.
오, 너 은혜 너 뭐 하나 해봐. 해봐.
아, 저.
하나 해, 해봐. 해봐. 다른 날 다시 와야겠어요.
어, 저게 마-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
얼마 나올까? 구천이백칠십 원 괜찮네. 하도 겁을 줘가지고. 아, 아트박스 오면 안 될 것 같다. 한 시간, 두 시간 금방 가네요. 예, 고맙습니다. 이것 좀 잘라주실 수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오늘 아트박스 내가 와본 소감은 디테일해야 살아남는구나. 나 오늘 와서 되게 좋았어, 기분이.
이제 어디 가요?
아, 이제 뭐 먹으러 가자.
어디 가?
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가자, 가자, 가자. 하, 내가 지금 배가 너무너무 고프거든? 근데 봐봐, 오늘 날씨는 어때?
너무 추워.
어마어마 춥지? 네. 이럴 때는 정말 그 온도와 습도와 이런 걸 다 따져야 돼. 아트박스에서 얼마나 피곤했어. 육십오 세에 얼마나 눈이 피곤해. 그래서 이런 날은 우리가 뭘 먹어야 되겠어? 뜨끈하고 얼큰하고 만둣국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오늘 만둣국은 유튜브 하면서 한 세네 번은 얘기를 했죠. 암암리. 이게 암암리라고, 암암리 그 만두집. 암암리 구경이나. 왜 암암리냐? 알리질 않으세요. 암암리 하는 거예요. 열한 시 반에서 딱 두 시면 끝이다. 결국 어떤 때는 딱 갔는데 문 닫았을 때가 엄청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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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았어요. 근데 되게 기대가 되는 게 굉장히 매워요.
요즘에 누님 또 기내식이 또 없어요.
기내식? 아, 기내식을 또. 자, 이거는 봐봐. 올리브 오일, 솔트, 병아리 콩 볶음이야.
아.
요즘 병아리 콩 좋아서 난리잖아. 그러니까 병아리 콩은 먹어야겠는데 이게 또 만만치가 않아요. 콩은 불려야죠, 삶아야죠, 뭐. 어? 근데 이거는 이 병아리 콩에 스페인산 올리브 오일이랑 프랑스산 그리산 소금을 썼어. 그리고 이거는 기름으로 튀긴 게 아니라 어, 열로 볶은 거야.
왜? 올리브오일이 왜 들어가요?
그 얼마나 좋아. 그리고 일단 우리가 건강식 건강식 해도 맛이 없으면 못 먹는다. 아, 근데 이거는 맛있어요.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뭘 제일 싫어해? 당을 제일 싫어하잖아. 영 점 오 그램, 일 퍼센트야. 일 퍼센트. 이게 또 씹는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샐러드에 뿌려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와인을 먹으면서 이걸 집어 먹더라, 치즈랑. 너무 맛있는 거야.
끝도 없이 들어가겠다.
이거 하나 먹으면 올리브오일, 미네랄, 단백질 다 충족이 되는 거예요.
아트박스. 선배 물어볼게 한번. 어. 아, 안녕하세요. 아니, 최화정 선배가 아트박스가 본인 중학교 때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찾아보니까 팔십 년대 중반부터 자료가 나오는데 아트박스 시작이 정확히 몇 년도인가요?
정확하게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예, 아트박스 일 호점이 개점이 됐고요.
그 일 호점이 어디였어요? 종로였어요?
네, 종로 쪽에 이제 삼성출판사 사옥에 있었던 걸로.
아, 종로 사옥. 나는 그 길가에 있었는데 그 이 층짜리. 전신은 기록이 안 남을 수 있잖아요. 전신. 그걸 이제 삼성 출판사에서 딱 샀을 수도 있잖아.
예전에 이제 뭐 다른 이제 뭐 브랜드가 있던 거를 삼성출판사에서 인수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그래서
음, 아, 그래요. 그럼 제 기억이 잘못됐나 보다.
이제 문구점에서 있었던 기억을 혹시 아트박스라는 이제 브랜드를 보고 이제
음. 음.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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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내가 그때는 이렇게 뭐 집 앞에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아트박스를 가려면 그건 큰 나들이거든요.
네.
계획을 한 뭐 한 달 전부터 세운. 그러니까 저는 잊어버릴 수가 없고 내 동생도 맞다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음.
너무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이건 억울해서 못 살겠다. 나 갑자기 선배한테 확 또 믿음이 가네?
그러니까. 음, 어, 어. 나 그 스누피 동전 지갑 내가 그릴 수도 있어. 제 기억이 틀릴 수도 있지만 제가 너무 확실하니까 혹시 그때쯤 아트박스가 있었다, 아니면 다녀왔었다 이러신 분 댓글로 꼭 적어주세요. 제가 후사하겠습니다.
응.
암암리 어디야?
저기
여기 간판도 일부러 찾지 말라고.
조그맣게, 정말 조그맣게 해놓으셨다.
어, 어. 그래서 여기가 암암리. 자, 암암리는 고추 만둣국하고 찐만두 딱 이거 두 개예요. 너무너무 맛있는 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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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랜만에 봬요. <laughs> 빨리빨리 시키자. 어, 우리 만둣국이랑 만두 예, 주세요.
여기를 비비워 본다.
그러니까.
가족끼리 가시는 거예요?
아, 정말? 오, 오.
딸인데 완전히 예사롭지 않아.
사장님, 여기는 근데 왜 낮장사만 하세요?
그러니까 만두속을 만드세요, 저녁에.
아, 저녁에 만두 드려야 돼서요?
네.
내가 들은 썰로는 여기 사장님이 이걸 하시려고 한 게 아니라 이런 음식 가게를 해야 자식들이 잘 된다고 해서 어, 어, 그래서 그냥, 그냥 낮에만 잠깐 아무도 모르게 암암리에.
아, 사주적으로?
그래서 암암리야.
진짜요?
어.
저 친구분들도 사실 음식점 하는 거 모르시고 처음에는 가족들도 몰랐었고
그래서 여기가 <laughs> 그걸로 유명해진 거야.
근데 안주구장이 빨개요.
너무 매워. 참고로 요거 포장할 수 있어요. 딱 비조리로. 먼저 국물부터. 음, 얼큰해. 오늘 완전히 암암리에 맞춰온 것처럼 날씨가 이렇게 추워서 날씨 추울 때 이 얼큰한 거 최고죠. 저는 맨 처음에 여기를 어떻게 오게 됐냐면 유선이하고 경민이가, 어, 우리 이경민.
아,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웃긴 게 처음에 이제 여기 이사 갖고 이제 이렇게 서울숲 산책하면서 이렇게 왔어. 그래서 뭘 먹을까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좀 얼큰한 거 같은 거 그런 거 먹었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어, 허, 언니, 어머, 너무 다행이다.
얼큰한 거.
자기는 여기 맛있는 데가 있는데 언니가 막 이렇게 브런치 막 토스트 막 이런 거 뭐 그런 거 찾을 줄 알았다는 거야. 다 그런 이미지야? 근데 여기 딱 데리고 오는 거야. 너무 맛있는 거야.
나 빨간 만두 처음 먹어봐.
어, 이거 맵다고 못 먹는 사람도 있어.
그래요? 그렇게 매워요?
어, 어.
저 뜨거워, 뜨거워.
어, 매워, 매워. 응?
만두가 매운 거예요? 국물이 매운 거예요?
만두가 청양고추가 많이 들어갔어. 어, 그래서 여기 고추 양념장이 있잖아. 저것도 엄청 맛있어. 저 고추 다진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그런 고추에 대한 철학이 있으신가 봐. <laughs> 맵다.
양념장. 아, 맵다.
재밌는 게 식당을 좀 해야 잘 풀린다고 하셔서.
응.
근데 진짜로 그러면 식당 하시고 자녀분들 잘 되셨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쌍둥이를
네. 오!
매운맛이에요? 돈 잘 버셔보시는데.
먹어봐.
먹어봐.
맵지 이제 못 먹어.
나 먹어볼게요.
여기 또 찐만두. 와! 그거 먹으면서 해.
어.
여기 만두는 들기름에 푹 찍어.
간장도 아니고 들기름에?
어, 들기름에 찍어 먹는 거야.
어때요?
너무 맛있어. 매운 만두를 들기름이 중화시켜 <clears throat> 주면서 고소해. 매워.
음.
맛있어?
내가 고집한 이유를 알겠지?
이 속에 뭐가 든 거지?
청양고추가 들어가고
청양고추랑
아.
숙주랑 두부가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매운 걸 누가 이렇게 좋아하세요?
저희 집에서 어릴 때부터 해먹던 거예요.
아, 다, 음.
그 들기름은 우연히 그냥 너무 매우니까 찍어 먹어봤는데 잘 어울려.
음. 매니저님 괜찮아? 맵찔이잖아.
아, 느낌 올라온다.
어, 올라와.
깜짝 멜미네, 청양고추 만두가.
암암리 고추 양념장이라고 이것도 제가 잘 사다 먹는 건데 들기름은 살짝 하는데 난 그냥 먹어. 음. 요렇게. 음, 맛있어. 이거는 언제 먹어야 되냐면 외국 여행 십 일 이상 갔다 왔다가 어, 딱 비벼 먹으면
오자마자 <laughs> 비벼. 이게 만두 속이랑 다른, 다른 거죠?
음, 저거는 된장이랑 고추랑 해갖고 발효시킨 거야. 야, 근데 이렇게 피곤한 데다가 와서 딱 먹으니까 너무 좋지 않냐?
어찌 그 피로가 싹 녹아.
어, 싹 녹지.
그리고 여기 보니까 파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국물에.
응.
파가.
우리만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들어.
양 많은 사람들은 거기다가 밥 말아 먹.
음.
음, 그래서 밥 공기가 있구나. 햇반 작은 공기가.
어.
난 싸먹은 만둣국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음.
아, 정말요? 근데 만두가 이제 시기에 따라서 맵기 정도가 좀 달라요. 고추가 여름에는 더 맵고 하다 보니까 조금 매운맛 정도는 차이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 단무지랑 또 같이 먹으면 그 매운맛이 싹.
어. 아, 나 이거 궁금하네.
너 사람들 너무 많이 오면 어떡하냐? 너무 맛있어.
말아볼게요.
음, 예.
와! 나 밥 말아봐. 아니, 파랑 이, 그 김이랑 이게 또 너무 잘 어울려요. 음!
나는 저 양념장에 밥 비벼 먹는 게 맛있어.
난 말아야 돼. 무조건 말아야 돼.
브라보.
선배가 추천한 맛집 중에 제일 맛있어.
너무한다. 내가 추천한 맛집 중에 제일 맛있대.
진짜로.
다른 분들이 뭐라고.
아니, 아니, 아니.
취향이니까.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고 싶었던 아트박스를 가봤어요. 내가 좋아할 만한 게 있나? 막 이랬는데 확실히 나이에 상관없이 막 흥분되고 기분 좋은 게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몇 번 벼른 암암리에 드디어 왔습니다. 암암리 만둣국은 변함없이 정말 화끈하게 나를 감싸주네요. 또 이 만두는 복을 감싸는 의미도 있으니까 새해 들어서 이렇게 맛있는 만둣국도 한번 드셔보시고요. 지금까지 아시죠? 최화정이었습니다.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